당신의 목숨은 이제 제 거야. 시작이에요!
따분하네요.
영혼을! 멀었어요. 안 돼.
이제야 좀 재밌어지네요.
멀었어요. 영혼을
터져버리세요! 전 이쪽이에요.
영혼을!
이제야 좀 재밌어지네요.
죽음을
전 이쪽이에요.
멀었어요.
복음의 시작이다. 때는 도래했다. 늑대 무리에 섞인 도적이여, 내 목숨을 훔치러 온 것이냐?
목숨까지는 훔치지 않겠어요. 훔치는 건 당신의 자유뿐이에요. 이 이상 당신을 자유롭게 놔두면 많은 사람이 곤란해질 테니까요. 당신을 붙잡고 인공지능의 시스템 장악을 막겠어요.
<laughs> 안 됐지만 이미 늦었다. 지금쯤이면 내가 준비한 인공지능이 전함의 시스템을 장악했을 테지. 그리고 그것으로 내 계획은 이미 절반의 성공을 거둔 셈이 된다.
어머, 그런가요?
이제 와서 목숨을 걸고 나를 쓰러뜨린다 한들 네가 얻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 그러니 썩 물러가거라.
아니요, 그럴 수야 없죠. 약속드렸을 텐데요. 전 당신에게 고통을 안겨줄 거예요. 당신은 너무 많은 사람에게 고통을 안겨줬어요. 우리에게도 유하나 양에게도. 지금 그 대가를 치르게 해드리죠.
한낱 도적에 불과한 네가 정의를 행하려는 것이냐? 너에게 그럴 자격이 있다고 생각하느냐? 너는 한때 자신의 긍지를 버렸다. 그리고 어느 때는 주인을 배신하기도 했지. 그런 네가 올바른 일을 행할 자격이 있다고 생각하느냐?
설교는 집어치우시죠. 따분하니까. 전 그저 좀 더 스릴 있고 재미있는 쪽을 선택할 뿐이에요. 지금은 당신을 걷어차는 게 가장 재밌을 것 같아요. 그저 그뿐이에요. 제가 당신을 걷어차려는 이유는요?
<laughs> 좋다. 그렇다면 함께 한 곡 춰보자꾸나. 사제와 도적의 춤이라니. 어떤 춤이 펼쳐질지 참으로 기대되는구나. 와라! 와서 나의 복음을 막아봐라! 그리할 수 있다면 너희는 날개를 얻게 되리라.
유령의 춤을 들려드리죠. 뼈를 으깨드리죠. 몸을 부수고 영혼을 땅에 영혼을 찢어주겠어요.
아, 어, 후, 훌륭하구나. 하피, 긍지를 가진 도적이야. 나는 한때 구로의 난민들을 희생양으로 삼으려 했다. 그러나 너는 나와 반대의 선택을 했지. 다가올 재앙 앞에서도 그렇게 긍지를 가진 채 맞서 싸우거라. 나와는 반대된 방향에서. 그러면 약속대로 너희에게 날개를 선물해 주겠다.
너희의 조련소에게 돌아가라. 그리하면 너희는 날개를 얻게 될지니 그 날개로 검은 양과 함께 다가올 재앙을 막아봐라. <laughs> 그러면 나는 이만 실례하도록 하시.
기다려요. 이 판국에 어디로 어떻게 도망치겠다는 거죠?
이미 나의 병대가 우리가 타고 갈 비행기를 준비해뒀다. 너희는 우리가 전함을 얻으려는 줄 알고 그쪽에만 신경을 썼겠지만 <laughs> 그 방주는 나의 것이 아니다. 그 방주의 주인은 방주 자신이 스스로 선택할 것이다. 나의 역할은 그 방주에 영혼을 부여하는 것. 처음부터 그것뿐이었으니 이곳에서의 내가 베풀 복음은 더 이상 없노라. 자, 이제 때가 도래했다. 눈을 크게 뜨고 똑똑히 지켜봐라. 영혼을 가진 방주의 웅대한 비상을. <laughs> 그리고 걱정할 것 없다. 우리는 다시 만나게 될 것이니 그리 멀지 않은 미래에 새로운 복음을 가지고 너희를 찾아오리라. 나의 복음이 필요해질 때 나는 반드시 나타나리니 재회의 그 순간까지 발버둥 치며 살아남거라, 늑대들이여. 아직 끝나지 않았다.
모든 영혼들은 저의 소유가 될 거예요.